올림포스1 1강의 12쪽 3번 문제입니다. Metaphorically speaking, 비유적으로 말을 하자면 human memory, 인간의 기억이란 is like, 뭐와 같냐면요. A public library, 대중도서관, 공공도서관과 같대요. 얘 틀린 어법이고요. 관계사 대시돼야 돼요. 주격 관계대명사. 그래서 꾸미겠습니다. 어떤 공공도서관이냐면요. Organizes, 구성하는 거예요. Its books, 그 도서관의 책들을 according to, 뭐에 따라서냐면요. Their predicted popularity니까 그들의 예측되어지는 인기도에 따라서 도서관의 책을 구성하는 그러한 공공도서관 같아요. 인간의 기억이란. 뭐다? 많이 보는 책을 앞에다 놓잖아요. 그렇죠? 그럼 기억도 어떻다? 많이 떠올려야 기억이 많이 남는다. 그 얘기하고 싶은 거죠. Frequently checked. 자주 확인이 되어지는 책들이죠. Check out books. That is는 사이에 끼어든 연결사일 뿐이고요. 자주 체크가 되어지는 popular books, 인기 있는 책들이, 즉, 여기서는 이렇게 그냥 묶을게요. 이렇게. 그래서 한번 부가 설명해 준 거예요. 자주 확인되어지는 책들이 무슨 말이냐면 인기 있는 책인데요. 예를 들자면 단 브라운의 Blockbusters가 있어요. 많이 인기 있는 책들이 있었어요. 단 브라운이 쓴. 그래서 그런 책들이 will be made 되어지는데 available 가능하게 되어진대요. In special spaces니까 특정 장소에서 빌릴 수 있다라는 거겠네요. 근데 그 특정 장소라 하면 near the entrance of the library가 도서관 입구예요. 그 사람들이 들어가자마자 인기 있는 책을 바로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뭐 하기 위해서요? To make it easy. 쉽게 만들기 위해서였어요. 가목적어고요. 목적격 보어 easy 뒤에 의미상의 주어와 합쳐진 진짜 목적어죠. 누가? 도서관의 회원들이 to find them. 여기가 진짜 목적어예요. 그렇죠? 책들을 발견하기 쉽도록 하기 위해서 도서관 입구에 그 근처에 특별한 장소에 배치가 되어진대요. 이해됐죠? 그 다음 갑니다. In contrast, 그와 대조적으로 그럼 많이 안 보는 책은 뒤편에 놓겠다 이 소리겠죠. Less popular books, 덜 인기 있는 책들인데요. 또 예를 들어서 the books, 누구에 의해서 쓰여진 책이냐? Herta Müller라는 사람인데요. 그 사람이 누군지 또 부가 설명 나왔어요. Recipient는 수혜자, 받은 사람이니까요. Of the 2009 Nobel Prize니까 2009년도 노벨상을 받은 수상자인, 그쵸? In literature, 문학 분야에서. 그래서 그 사람이 쓴 책들이 덜 인기 있대요. 어려운가 보죠, 그쵸? 그래서 그 책들이요. The ones, 여기도 PP죠, PP.
즉, 그 책들이란 드물게 checked out, 빌려지는 건데요. 과거에 드물게 빌려졌던 책들이 이제 진짜 동사 나오죠. Will be placed, 배치가 되어질 거래요. In the back of the library. 도서관의 뒤편에 배치가 되어질 것이랍니다. Because of the environment, 환경 때문인데요. 여기서는 be가 being이 바뀌어야 돼, being으로 바뀌어야 되죠, 그렇죠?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끊겨서 분사구문이에요. 아, 분사구문이 아니라 전치사의 명사는 의미상의 주어로 봐주시고요. 동명사로 봐주시면 돼요. 환경이 되는 것 때문에죠. 뭐가 돼요? Thus, 그러므로 reflect니까 반영되어지기 때문에요. In our memory. 다시 정리해서 봅니다. 우리 기억이라는 것은 환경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환경에 반영이 되어지기 때문에. 이해됐습니까?
저거 being으로 바꿔요.
네, being으로 바뀌어야 돼요. 얘는 because of가 전치사라서 동명사 being이 나온 거고요. 얘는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로 반영이 되는 것이 환경이 반영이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알겠죠? 기억이라는 것은 환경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환경에 반영이 되기 때문에 we can use, 우리는 사용할 수 있대요. Our memory, 우리의 기억을요. 뭐 하기 위해서? To make inferences니까 추론, 생각하기 위해서 기억을 활용한대요. 뭐에 대해서요? About the environment, 그 환경에 관한 추론을 만들기 위해서 기억을 활용한다라는 거죠. 그렇죠? 이해됐습니까? 이어서 가볼게요. We can infer, for example, 예를 들어서 우리는 추론해요. That 이하라고 추론을 하죠. The more fluently니까 더 자주 우리가 retrieve니까 되찾는 거죠. An item, 품목을 from memory, 기억에서 더 유창하게니까 더 잘 기억을 되찾으면, 떠올리면 떠올릴수록, 즉 기억을 잘하면 잘할수록 더 more often, 우리는 더 자주 must have pp는 뭐뭐였음에 틀림없다. 과거에 확신이랬죠. 그렇죠? 그래서 encountered it, 그 기억을 과거에 맞닥뜨렸음에, 더 자주 맞닥뜨렸음에 틀림없다라고 추론할 수 있대요. 다시요. 기억이라는 건 어디에 의존을 많이 한다고요? 환경에 의존을 많이 한다고요. 환경이라는 건 뭐예요? 매 순간마다 마주치는 그 공간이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철수를 100번을 만났어. 그럼 그 환경에 따라서 철수가 기억이 더 잘 나겠죠. 그렇죠? 근데 영희는 한 번 만났어. 그럼 뭐예요? 한 수십 년 뒤에 그 영희가 어떤 여자였는지도 기억 안 날 거죠. 그렇죠? 그 얘기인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얘는 단순하게 얘기를 하면 주변에서 접한 빈도 정보가, 즉 얼마나 자주 정보를 만났냐에 따라서 기억의 인출에 미치는 영향, 기억을 얼마나 해낼 수 있느냐. 더 자주 만나면 더 자주 잘 기억해낸다. 이해됐습니까? 이제 어법 문제 잡아드리고 다른 개념 잡도록 할게요. 일단은 metaphorically에 ly가 빠지면 안 됩니다. 동명사는 부사가 꾸미는 거랬죠. 근데 제일 앞에 있어서 어법으로 안 나올 확률이 높지만 그래도 이런 패턴은 잘 외워놓으시랬고요.
그 다음 여기 like 있어야 됩니다. like 없으면 안 돼요. 명사가 있으려면 전치사 like를 반드시 붙여주시고요. 여기서는 that이 나와야 된댔죠? 이거 what 안 되고 혹시라도 오답을 where로 걸 수도 있습니다. 왜냐? 앞에 도서관하면 장소 같잖아요. 하지만 where는 완문. 그래서 뒤에는 완벽한 문장이 아니기 때문에 오답이 되는 거예요. 그럼 선생님, what은 왜 안 되나요? 라고 물어보면 뭐예요? what은 앞에 명사 나올 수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안 되는 거고요. 그렇죠? 그리고 선행사와의 수일치 반드시 지켜주세요. library 단수니까 organize에 s 붙여야 됩니다. 그 다음 frequently checked. 여기 checked가 checking 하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수동태입니다. will be made요. make 하면 안 되고요. available 밑줄 쳐도 괜찮습니다. 그 다음 여기는 잘 봐놔주세요. 여기는 일단은 it이요. 오답을 말씀드릴게요. it이 them이 되면 안 되고요. easy가요. easily가 되면은 안 되고요. 조금 쉬운 패턴이에요. 이건 안 외우셔도 돼요. 그래도 혹시라도 for가 of가 되면은 안 되고요. 그 다음 제일 중요한 건 이 부분이에요. To find 있죠? To find가 finding이 되면 안 됩니다. 가목적어, 진목적어의 형태를 찾아주시기만 하면 돼요. 가목적어, 진목적어 형태요. 그 다음에 be placed요. 그냥 place 하면 안 되고요. 지금 능동수동 물어보는 거예요, 얘는. 그리고 이 부분 because of 있죠? of 빠지면 안 됩니다. of 빠지면 안 돼요. 단, 선생님이 어렵게 내신다. 이 because에서 of를 빼버리고요. because만 남죠? 얘는 was가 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알겠죠? 그럴 땐 was예요. because는 완벽한 문장이기 때문에 얘는 동사로 쓴 거고요. because of는 어떻게 해요? was가 아니라 being으로 바꿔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두 가지 패턴 다 알아놓으셔야 돼요. because는 was, because of는 being이요. 여기는 to make 밑줄 쳐도 괜찮고요. 더 비교급 나왔습니다. most 안 되겠죠? 그 뒤에도요. more이 most 하면 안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조동사 have pp는 꽤 그래도 물어보는 형태니까 must have pp, 얘가 오답은요. must가 should가 되면 오답이에요. 해야만 했었는데가 아니라 했었음에 틀림없다가 되는 거죠. 그럼 다른 변형 문제 한번 또 이어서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글의 순서 먼저 잡아볼게요.
우선은 frequently 첫 번째 단락으로 잡아주시고요. In contrast 앞에까지 묶어주셨으면 in contrast부터요. library까지 묶어주세요. 그 다음 because of부터 끝까지 묶으시면 됩니다. 빈칸 볼게요. 빈칸 같은 경우는 책을 순서대로 정렬을 하죠. 그쵸? 뭐에 따라서요? 선호되어지는 형태에 따라서요. 그리고 우리가 잘 떠올리면 결국 뭐예요? 예전에 더 많이 맞닥뜨렸다라는 거 아셔야죠. 더 많이 마주쳤다. 연결사 보겠습니다. 연결사요. That is 부분이요. 요약 정리, 즉, 그 다음 반대요. In contrast 이 두 군데. 그리고 because of 정도까지도 그래도 받아주시면 나쁘지 않아요. 서술형 보겠습니다. 이어서 서술형은 이 부분 같이 할게요. 그래서 because of, being 이 부분 서술형으로 봐주시고요. 아, 연결사 여기 하나 더 있었네요. 어딨죠 여기? For example이요. 그죠? 그 다음에 서술형은 the 비교급. 그래서 꽤 물어봅니다. the 비교급. 이 부분 서술형으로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항상 얘기하지만 정답은 3번이었는데 이거를 다른 영어라든지 한글로도 충분히 주제 제목 요지로 또다시 물어볼 수 있으니까 반드시 내용 정리해 주시고 숙지해 주셔야 돼요.